이것은 단순한 MA 보고서가 아니다. 1조 원의 가치를 지닌 스포츠 역사를 새로 쓸 초대형 제안서다. 배구 여제 김연경이 이끄는 불사조 원더독스와 V리그 최강 흥국생명 핑크스파이더스의 피할 수 없는 맞대결이 대한민국 스포츠계의 운명을 뒤흔들고 있다. 이 경기는 단순한 예능 결승전을 넘어 V리그 제8구단 창단을 위한 공개 오디션이다. 특히 한화그룹과 원더독스를 잇는 소름 돋는 운명의 증거들이 드러나면서 김승연 회장님께 던지는 최후의 러브콜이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 과연 한화는 이 역사적인 기회를 잡고 K배구의 미래에 투자할 것인가? 고요하던 8월의 어느 날, 대한민국 스포츠계는 8월 23일이라는 날짜에 모든 시선을 집중하고 있다. 김연경이 감독으로 변신하여 이끄는 원더독스와 V리그 최강팀 흥국생명의 특별 경기가 펼쳐지는 날이기 때문이다. 이 경기는 제8구단 창단을 위한 공개 MA 프레젠테이션이다. 이 경기는 단순한 이벤트성 매치가 아니다. 창단 후보 1순위로 거론되는 한화그룹의 김승연 회장에게 원더독스 팀의 가치와 미래를 증명할 운명의 쇼케이스인 것이다. 원더독스 팀은 V리그에서 버려진 선수들, 은퇴 후 새로운 꿈을 찾는 선수들, 그리고 비주류에서 올라온 선수들로 구성된 언더독 팀이다. 이들은 김연경 감독의 지휘 아래 단 2개월 만에 압도적인 성장세를 보여주며 V리그의 강력한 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발전했다. 흥국생명과의 경기는 이들의 성장 모델이 얼마나 강력하고 투자 대비 수익률이 높은지를 증명할 마지막 시험대다. 1개월의 기적 영상은 원더독스 팀이 단두 달 만에 프로급 실력을 갖추게 되었음을 강조한다. 이는 김연경 감독의 시스템과 리더십이 얼마나 강력한 성장 동력을 가지고 있는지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다. 이 시스템에 투자하는 것은 단순히 팀을 사는 것을 넘어 인재 육성 플랫폼이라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사는 것과 같다. 가치 투자의 결정체 이들은 이미 국민적인 서사를 확보했다. 패배와 좌절 속에서 다시 일어선 인간 승리의 스토리는 팬들에게 깊은 감동과 충성도를 안겼다. 이 무형의 자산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1조 원 이상의 브랜드 가치를 창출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분석이다. 흥국생명과의 맞대결의 의미. 흥국생명은 김연경의 친정팀이자 V리그의 절대 강자다. 이 강팀을 상대로 원더독스가 대등한 경기를 펼친다면 이는 곧 V리그 제8구단 창단은 단순한 꿈이 아니라 즉시 전략화가 가능한 현실임을 증명하게 된다. 이 경기는 MA 보고서의 최종 결론인 셈이다. 원더독스 팀이 한화를 만나야 하는 이유는 단순한 재력 때문이 아니다. 두 팀을 잇는 소름 돋는 운명의 증거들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존재한다. 이는 단순한 우연을 넘어 역사적인 필연처럼 느껴진다. 운명의 오렌지색 원더독스 팀의 유니폼 색깔은 오렌지색이다. 이는 한화 이글스의 상징색과 완벽하게 일치한다. 팬들은 이미 온라인상에서 두 팀을 한화 배구팀으로 엮어내며 열광하고 있다. 이는 브랜드 이미지 통합이 별도의 마케팅 비용 없이 이미 대중의 잠재의식 속에 완료되었음을 의미한다. 한화 이글스의 오렌지색 유니폼이 이미 배구 코트에 이식된 것이다. 언더도그의 DNA, 포기하지 않는 영혼. 한화 이글스는 KBO에서 오랜 기간 성적 부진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팬들의 뜨거운 응원과 불굴의 의지로 유명하다. 이는 최선을 다하는 과정의 가치를 아는 구단이라는 의미다. 원더독스 역시 버려진 선수들의 눈물과 땀으로 만들어진 진정한 언더독 서사를 가지고 있다. 포기하지 않는 열정과 재기의 스토리는 한화그룹의 창업 이념과도 완벽하게 일치하는 운명적인 DNA이다. 기회와 성장의 철학. 한화그룹은 젊은 인재와 스타트업에게 기회를 주는 것을 중요하게 여긴다. 원더독스 팀에 투자하는 것은 젊은 선수들의 재기를 돕는 것이자 사회적 책임을 실현하는 가장 명확하고 감동적인 방법이다. 이는 한화그룹의 딱딱한 기업 이미지에 따뜻한 감동과 혁신적인 리더십이라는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을 것이다. 현재 제8구단 창단 논의에서 전주시와 같은 지자체 운영 방안도 거론되지만 영상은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 한화와 같은 대기업 투자만이 유일한 해법이라고 주장한다. 이는 과거 KCC 농구단의 사례에서 얻은 뼈아픈 교훈 때문이다. KCC의 비극 재조명. 과거 KCC 농구단은 전주시의 홈구장 건설을 약속받았지만 지자체의 예산 부족과 담당자 교체 등으로 약속이 이행되지 않아 결국 전주를 떠났다. 지자체의 운영은 정권과 예산에 따라 예측 불가능하게 흔들릴 수 있다. 이는 지자체 운영의 근본적인 한계를 보여준다. 한화의 흔들리지 않는 자본력 반면 한화그룹은 굴지의 대기업으로서 흔들리지 않는 안정적인 자본과 장기적인 전략을 가지고 있다. 스포츠 구단을 운영하는 것은 단기적으로 손해를 볼 수 있지만 한화는 이를 장기적인 기업 브랜드 투자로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승패를 넘어선 지속적인 투자만이 V리그 제8구단을 성공적으로 안착시킬 수 있다. ESG 경영의 완벽한 모델. 기업이 스포츠팀을 운영하는 것은 가장 효율적인 ESG 경영의 실천이다.
원더독스는 재기와 희망이라는 사회적 메시지를 담고 있어 한화가 이 팀에 투자하는 것은 그 어떤 수십억 원짜리 캠페인보다 강력한 사회공헌 효과를 창출할 것이다. 원더독스 팀의 핵심 전력인 표승주 선수의 가치 재평가 역시 이 MA 제안서의 중요한 부분이다. 그녀는 화려한 슈퍼스타는 아니지만 시장이 놓친 가치주였다. 조용한 헌신의 대가 표승주는 팀의 꾸준히 일을 도맡아 하고 헌신적인 수비와 리시브로 팀의 기반을 다지는 조용한 리더였다. 그녀의 헌신적인 플레이는 팀의 눈물과 성장의 서사에 가장 중요한 재료가 되었다. 그녀의 희생 정신과 노력은 어느 팀에서든 탐낼 만한 정신적인 기둥이다. 김연경의 지지. 김연경 감독이 가장 신뢰하는 선수 중 한 명인 표승주는 안정성과 경험이라는 무형의 가치를 제공한다. 그녀의 존재는 젊은 선수들의 성장을 돕고 팀의 전술적인 유연성을 극대화하는 숨겨진 보석이다. 그녀의 가치는 단순한 득점 숫자로 측정할 수 없다. 그녀는 팀의 생명력 그 자체다. 영상은 이 모든 논리를 종합하여 한화그룹의 김승연 회장에게 직접적으로 역사적인 결단을 촉구한다. 데이터는 준비되었다. 이지인 선수 등 젊은 선수들의 기적적인 성장은 김연경 감독의 시스템이 얼마나 효과적인지 데이터로 증명한다. 원더독스는 단순한 임시팀이 아니라 고성장 비즈니스 모델이라는 것이다. 운명에 서명하라, 김승연 회장님, 호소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한화와 원더독스가 피할 수 없는 운명의 끈입니다. 오렌지색 유니폼, 언더독의 투혼, 그리고 김연경이라는 시대의 아이콘까지. 이 모든 것은 이미 완벽하게 준비된 역사적 시나리오입니다. 서명하십시오. 결정은 간단합니다. 이 투자는 한국 배구의 미래와 한화그룹의 영원한 존경심을 살 것입니다. 역사적 기회의 상징 김승연 회장의 이 결단은 단순히 배구팀 창단을 넘어 배구 여제 김연경이라는 시대의 유산에 대한 최고의 존중이자 스포츠 정의를 실현하는 용기 있는 행동으로 기록될 것이다. 이는 한화그룹을 돈을 버는 기업을 넘어 시대의 가치를 창출하는 기업으로 격상시킬 것이다. 김연경이 이끄는 원더독스와 흥국생명의 경기는 단순한 승패를 넘어 V리그 제8구단 창단을 위한 운명의 무대다. 이 경기에서 원더독스가 보여줄 투혼과 성장은 한화그룹에게 던지는 가장 강력한 러브콜이 될 것이다. 오렌지색 유니폼, 언더독의 서사, 그리고 김연경의 리더십. 이 모든 소름 돋는 운명의 증거들은 한화그룹이 이 역사적인 기회를 잡고 K배구의 미래에 투자해야 할 명확한 이유를 제시한다. 김승연 회장의 운명적인 결단에 대한민국 전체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이 투자는 단순히 돈이 아니라 희망과 역사에 대한 투자다.